그리고 저희가 시차 그 매핑을 이용해 가지고 이 얼음이 마치 속이 이렇게 차 있는 것 같은 표현을 했었죠. 그러니까 얼음 안에 뭔가 다른 얼음이 있는 것처럼 보이게. 어 그러면은 어 이렇게 마침 만들어 두기도 했으니까 이 녀석을 그대로 활용하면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제 요 diffuse가 요 diffuse로 교환이 되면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요 녀석을 그대로 사용합니다. 요 녀석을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. Opacity 들어가는 부분을 저 위쪽에 LERP 알파에 넣습니다. 알파 넣죠. 그 다음에 우리가 diffuse가 나와야 되는 부분은 B에 넣는 거예요. 그죠? 다시 알베도를 교체를 합니다. 그리고 ice 들어가는 부분을 또 A에 넣겠죠. LERP A에. 자, 그러면 이 opacity 값에 따라서, 자, 이렇게 값에 따라서 흰 부분은 이 diffuse 그대로 나오게 되고요. 검은 부분은 ice가 나오게 되겠죠. 자, 요거 녀석을 이제 다시 emission에다가 이제 대체해 주면 되겠죠. 그리고 저장합니다. 그러면 일단은 지금 normal과 emission, albedo는 대체된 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. Material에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음, 자, dissolve를 일단 시켜 보겠습니다. 자, dissolve를 시키니까 어떻게 되나요? Dissolve를 시킨과 동시에 요 emission 부분도 똑같이 Fresnel을 먹게 되죠. Fresnel이 너무 강하네요. 얼어버리게. 이제 이 녀석을 키를 주면 되겠죠. 키를 주면 애니메이션에서 키를 주면은 캐릭터가 얼거나, 그렇죠? 원래대로 돌아오거나 할 수 있겠죠. 자, 올려주시고 텍스처를 바꾸게 되면 또 dissolve 되는 모양이 달라지겠죠.